오늘 드디어 키즈클럽 상품들이 도착을 해서 이렇게 언박싱을 준비를 했습니다. 매년 이렇게 키즈클럽을 모집을 하는데 이번에는 이월 중순에 진행을 했었고 선착순 천 명인가 이천 명만 모집을 한다 해서 다현이 애기 사이즈로 후다닥 샀었던 제품입니다. 전체 다 해서 구만 팔천 원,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이죠. 구만 팔천 원에 구매를 했는데 여러 가지 품목이 담겨서 왔어요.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보실 게 짜자잔, 이게 메인인 것 같아요. 메인 짜자잔. 키즈클럽 역시 유니폼이 빠지면 안 되지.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좀 넉넉하게 입히고 싶어가지고 구 세, 구 호짜리로 구매를 했는데 짠! 아! 귀여워. 타이거즈 있고 킹 타이거즈 <laughs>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호랑이가 너무 귀여워. 애기 애기. 구 세짜리로 주문을 했습니다. 뒷판에는 이렇게 타이거즈 마킹을 따로 하지는 않았어요. 중간에 발자국도 <laughs> 이렇게 있습니다. 귀여워 죽겠네. 빨간색 금색 해서 나왔다는 것. 역시 기아는 빨간색. 두 번째로는 짠! 이제 안전구. 이게 아들 있으신 분들은 참 좋으실 것 같은데 노란색이랑 빨간색으로 들어가 있고 귀여워. 파우치, 하랑이로 되어 있는 파우치가 되겠습니다. 카드인 것 같아요. 카드. 짜자잔, 짜자잔. 키즈클럽 카드 이용 안내 이렇게 돼서 여기 이름 쓰면 되고요. 앞쪽에는 이렇게 킹 타이거즈 키즈클럽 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이거 있으면 시즌, 이번 시즌 내에는 광주구장 외야가 무료라는 점. 광주구장 외야, 광주구장 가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카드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짠! 랜야드, 랜야드 제품 끝에 고리 있고 하랑이가 중간중간 들어가 있습니다. 키링, 키링, 하랑이 키링 제품. 그리고 짜잔! 추울 때 털모자, 인형 털모자. 이거, 이런 거 괜찮지? 모자 쓰고 가면 딱이지. 너무 귀엽지? 그리고 마지막으로 짐백. 짐백 해서 하랑이 그려져 있는 짐백이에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가지 물품하고 카드 한 가지 해서 여덟 개 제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너무 귀엽지? 이거 다 다현이 거야.
응?
다현이 거 키즈클럽. 엄마가 다현이 거 키즈클럽 샀다고 했잖아. 다현이 거.
다 언제 그랬지?
진짜 구만 팔천 원에 이 구성이면 진짜 알차다. 알차요, 알차. 오, 이쁜데 뒤에도 한번 봐주세요. 오, 딱 맞아요. 예뻐요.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꼭꼭 힘차게 신나게 해주세요. I love you.
<laughs>